안녕하세요. 디젤트럭 송PD입니다. 저는 지금 차고지에 나와 있고요. 차고지에 나온 이유는 저번에 넘버 이전 하려고 번호판을 뗐었어요. 근데 오늘 영업용 넘버가 나와서 영업용 넘버 장착하려고 지금 나왔습니다. 그리고 넘버를 장착을 다 하고 나서 탁송기사님께서 오시면은 이제 이 검사 같은 것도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. 아, 여기가 좀 녹이스럽네요. 이럴 때는 장비를 꺼내서, 아우, 무릎이야. 이제 30살이 되어서 그런지 관절 마디마디가 다 아파요.
죄송합니다, 여러분. 죄송합니다.
드디어 다 했습니다. 아, 만신창이가 됐다. 아유, 아유, 아유. 보이시나요? 옷이 더러워졌습니다. 아유.